요즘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서 자꾸 깨는데 무서워서 잠을 못 자겠어.
자다가 종아리나 발가락에 쥐가 나서 깨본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시죠? 특히 근육이 점점 노화하는 중년이 되면 빈도와 고통이 점점 더 커지기 마련인데요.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음식 중에 다리 근육을 단단하게 해주고 면역력 증진의 효과까지 가지고 있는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친숙하고 대표적인 구황작물인 감자인데요. 흔하고 저렴하지만 감자에는 플라보노이드, 카로티노이드, 페놀, 비타민씨와 같은 항산화제와 칼륨, 마그네슘, 인과 같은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한 영양의 집합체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감자하면 탄수화물 덩어리 아니냐, 먹었다가 혈당이 치솟는 거 아니냐 하는 걱정이 있으실 텐데요. 감자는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혈당을 올릴 수도 있고 오히려 종아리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 수도 있을 정도로 조리 방법이 정말 중요한 음식이 바로 감자입니다. 오늘은 감자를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은지와 혈당이 높으신 분은 어떻게 드셔야 할지, 그리고 저희 엄마처럼 자다가 쥐가 나서 벌떡 일어나시는 분들과 관절 통증 그리고 속쓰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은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들래미가 감자를 올바르게 먹는 방법과 주의할 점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감자는 우리가 평소에 정말 자주 먹는 식재료인데 우리가 무심코 먹던 것에 비해 건강에 정말 큰 도움을 주는 존재였습니다. 첫 번째로 감자는 의외로 비타민씨 함량이 정말 높아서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되는데요. 비타민씨는 뭔가 시큼하고 푸른잎 채소에만 가득할 것 같은데 의외죠. 실제로 사과와 비교해보면 사과 백 그램에는 비타민씨가 사 점 육 밀리그램이 있는 반면 감자 백 그램에는 이십삼 점 삼 밀리그램으로 사과의 다섯 배가 넘는 비타민씨가 감자에 있습니다. 비타민씨의 하루 권장량은 칠십오 밀리그램에서 구십 밀리그램인데 주먹만한 크기의 감자 하나만 먹어도 비타민씨 하루 권장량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 어떻게 조리하냐에 따라 비타민씨 흡수율이 달라지는데요. 비타민씨나 칼륨 같은 수용성 영양소는 물에 삶으면 물로 빠져나가고 파괴되는데 감자를 삶을 때 껍질을 벗기지 않고 삶으면 비타민씨 손실을 막을 수 있고 덤으로 다른 미네랄 손실도 같이 줄어든다는 것이 연구로 밝혀졌습니다. 가장 올바르게 먹는 방법은 물에 삶는 것보다는 찌거나 구울 때 영양분 손실을 더 많이 막을 수 있는데요. 특히 껍질과 함께 구운 감자는 삶은 감자보다 비타민씨가 두 배나 많다고 해요. 그러므로 찔 때도 껍질이 있는 채로 찌고 껍질의 식감이 입에 맞지 않는다면 찐 다음 껍질을 벗겨 드시는 것이 가장 좋겠죠? 밥 반찬으로 자주 하는 감자조림도 껍질채로 만들면 건강이 가득한 반찬이 됩니다. 감자의 놀라운 효능 두 번째는 근육 경련에 도움이 되는데요. 우리가 흔히 쥐가 났다라고 표현하는 이 증상은 근육이 비정상적으로 뭉쳐 발생하는데 가벼운 운동이나 조깅 중에 쥐가 나면 잠시 멈추는 등 대처가 가능하지만 깊게 잠을 자다가 갑자기 종아리에 쥐가 나서 깨면 자다가 깬 것도 서러운 마당에 고통까지 극심하기 때문에 매일 밤 잠들기가 무서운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이러한 근육 수축은 피로에서 발생할 수도 있고 당뇨나 콩팥, 간질환 등이 있어도 생길 수 있습니다. 혹은 마그네슘과 칼륨 그리고 나트륨 등과 같은 전해질이 부족해도 발생하는데 근육이 노화하는 중년 이후에는 더욱더 빈번하게 발생한다고 해요. 연구에 의하면 전해질이 풍부한 음식을 자주 먹으면 다리의 쥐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주먹 크기의 감자 한 개는 약 이백 그램 정도인데 여기에는 마그네슘이 하루 권장량의 십 퍼센트, 칼륨은 이십 퍼센트 이상 함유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감자를 삶았을 때 영양분이 줄어들지만 찌거나 구웠을 땐 마그네슘과 칼륨 함량이 거의 줄어들지 않는다고 해요. 그러므로 종아리 쥐를 예방하기 위해선 감자를 찌거나 구워서 먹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감자를 쪄서 바로 먹는 것이 아닌 사 도 이하의 냉장 보관을 하면 저항성 전분이 무려 세 배나 늘어난다고 하는데요. 감자의 혈당 지수는 여러 음식들 중에서도 꽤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먹고 싶어도 피하게 되는 음식이 감자인데, 이 감자를 냉장 보관 후에 먹으면 혈당 지수가 절반 가까이 내려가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이 됩니다. 쌀과 감자 같은 전분류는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어 소화와 흡수가 빨라 섭취 시 혈당을 올리는데요. 이때 저항성 전분이 정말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저항성 전분이란 전분류가 저온 상태에서 열두 시간이 지나면 화학적인 구조가 바뀌는 것으로, 이 상태에선 우리가 분비하는 소화효소로는 분해할 수 없는 모양으로 바뀌고 분해와 흡수를 할 수 없으면 혈당을 높일 수도 없기 때문에 흡수되지 않고 대장으로 넘어가 장내의 미생물의 먹이로 활용됩니다. 그러므로 저항성 전분을 많이 섭취하면 인슐린 민감성이 향상되고 식후 혈당 수치를 눈에 띄게 낮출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실험에 의하면 매주 사 주 동안 십오 그램에서 삼십 그램의 저항성 전분을 섭취한 후 인슐린 감수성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개선됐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종아리에 쥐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선 혈당 걱정이 없으면 굽거나 쪄서 먹고 혈당이 걱정되면 압력솥에 쪄서 냉장 보관 후에 먹으라는 거지? 기왕이면 저항성 전분이 생긴 감자를 먹는 게 제일 도움이 되겠네.
그렇죠. 혈당 걱정이 없더라도 혈당 관리를 위해서라면 저항성 전분이 생긴 감자를 먹는 것이 좋아요. 감자의 마지막 효능은 고품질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감자를 먹으면 종아리 쥐를 없애는 것을 넘어 다리 근육이 돌덩이처럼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감자는 다른 곡물이나 뿌리 채소에 있는 단백질과는 달리 고품질의 단백질로 알려져 있는데요. 음식은 인체 내에서 흡수되는 영양 성분 함량이 다르고 건강에 끼치는 영향도 다른데, 이것을 연구하여 아미노산이 흡수되는 정도를 측정해서 단백질을 평가하는 지표를 만들었다고 해요. 소화 가능한 필수 아미노산 점수로 불리고 점수가 높을수록 소화 흡수가 잘 되는 음식인데, 단백질의 대표주자로 불리는 달걀과 우유는 각각 백일 점, 백십칠 점으로 역시 높은 편이지만 감자의 점수는 백 점으로 절대 밀리지 않는 점수를 가지고 있죠. 감자의 단백질이 노년 근손실 예방에 탁월한 것은 흡수율이 좋기도 하지만 단백질을 탄수화물과 같이 섭취할 때 근손실 예방 효과가 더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근육을 만들 때는 단백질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탄수화물도 같이 필요한데, 근육을 쌓아 올리려면 쌓아 올릴 수 있는 힘이 필요하고 이때 탄수화물이 필요한 것이죠. 설탕이나 과당 같은 단순 탄수화물은 쉽게 흡수되어 혈당을 끌어올린 뒤 쉽게 사라지는 데 비해 감자에 있는 저항성 전분은 다른 음식들의 소화를 지연시켜 혈당이 빠르게 오르는 것을 방지하고 장시간 꾸준히 에너지를 제공하므로 감자를 먹으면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동시에 충당할 수 있으니 가장 좋겠죠? 아침에 냉장 보관해둔 감자 하나를 먹기만 해도 달라진 몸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감자도 주의할 점이 있으니 꼭 알아두셔야 해요. 흔히 사용하는 생감자에는 트립신 억제제와 렉틴 같은 항영양소가 있기 때문에 철분 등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는데요. 평소에 영양소를 골고루 잘 챙겨 먹어 영양 밸런스가 맞는 분은 괜찮지만 철분 결핍이나 근육 손실이 걱정이신 분들은 생감자를 갈아서 먹는 것은 피하고 압력솥을 이용해 찌는 과정에서 렉틴을 제거할 수 있으므로 감자를 쪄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냉장 보관 후에 먹는다면 더욱 좋겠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싹이 난 감자와 녹색으로 변한 감자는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감자의 싹과 녹색으로 변한 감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물질은 식중독을 유발하기 때문에 감자를 먹을 땐 반드시 싹을 제거하고 녹색으로 변한 감자는 아까워도 절대 먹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감자를 보관할 때 사과나 바나나, 양파 등과 같이 보관하면 감자싹이 더 빨리 트고 쉽게 상하는데 이는 사과와 같은 과일과 채소에서 나오는 에틸렌가스 때문입니다. 에틸렌가스는 과일이나 채소를 더 빨리 숙성시키고 더 빨리 썩게 하는데요. 감자는 서늘하고 햇볕이 안 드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맞긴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차가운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해요. 낮은 온도에서는 감자의 전분이 환원당이라는 물질로 바뀌는데 이 환원당은 감자를 높은 열로 조리할 때 아크릴아마이드라고 알려진 발암물질을 형성할 수 있어 암 예방을 위해서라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나는 냉장고가 만능 보관소라고 생각했는데 잘 나눠서 보관해야겠네.
또 생감자를 처음 먹거나 오랜만에 먹는 분들은 갑자기 많은 저항성 전분을 섭취하게 되면 배에 가스가 차거나 복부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이는 장내에 유익한 박테리아가 전분을 발효시킬 때 결장에서 가스가 생성되기 때문인데 당황하지 마시고 처음엔 조금만 먹어본 뒤에 조금씩 양을 늘리는 것이 좋겠죠? 매일 밤 종아리에 난 쥐 때문에 잠에서 깨 스트레스 받거나 나이가 들며 점점 몸에 근육이 빠져나가는 것이 느껴져 힘드셨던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시면 분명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감자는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서 영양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껍질채로 찌거나 굽는 조리 방법과 냉장 보관하여 저항성 전분을 이용하는 것까지 잘 지키셔서 드신다면 남부럽지 않은 근육과 건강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감자가 이런 효능이 있었다니 놀라우실 것 같은데요. 감자를 이렇게까지 해서 먹어야 돼 싶으실 수 있지만 조금만 조리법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영양소의 흡수가 달라지므로 당장 내일부터라도 알려드린 방법대로 드셔보는 것을 꼭 추천드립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서 정보를 알려주세요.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욱 빠르게 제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건강은 아들래미한테 맡겨주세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양한 건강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